안녕하세요. 브랜디입니다. 혹시 아이가 영어 영상을 볼 때 제가 저걸 이해하고 볼까 하고 의심하신 적 없으세요? 저는 우리 제이가 흘려듣기를 한 지 이 년 정도 될 때까지는 안개 속을 걷는 듯한 막연한 마음이 컸어요. 아웃풋이 전혀 없으니 이해를 하고 보는 건지 이렇게 보여주는 것이 맞는 건지 흘려듣기에 대해 확신이 안 가더라고요. 우리는 흘려듣기를 하면서 영어를 배운 세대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만두고 싶은 욕구가 스멀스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이 년을 진짜 꽉 차게 보여주고 나서 speaking 아웃풋이 터지면서 꾸준히 하길 잘했다. 흘려듣기에 대한 확신이 생겼어요.
Your favorite fruit is?
Okay, wait a second. My favorite fruit is round and it is purple.
Um,
What is it?
grapes? <laughs> Mommy, white.
Yes, I like grapes. Yes. Sit, please. Hmm? Your turn.
Mommy, your shirt is purple.
Yes, my shirt is purple. Right. Sit down, please.
My favorite fruit is...
Yeah.
시간이 지나고 보니 학원에서 영어를 하든 엄마표 영어를 하든 흘려듣기는 꾸준히 가지고 가야 할 필수 습관입니다. 영어 학원에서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 있는 영어 소리에는 분명 한계가 있거든요. 우리 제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된 지금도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꾸준히 흘려듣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꾸준히 갖고 가려면 영상이 재밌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제이가 좋아했던 영상과 저희 학원 아이들이 좋아했던 영어 영상을 추려서 다섯 가지만 소개할게요. 일 번 Peppa Pig. 우리 제이는 Peppa Pig를 일 년 넘게 꾸준히 봤던 것 같아요. 내용이 따뜻하고 쉬운 생활 영어로 되어 있어서 첫 영상으로 완전 강추합니다. 이 번 Max and Ruby. 루비라는 누나가 맥스라는 남동생을 엄마처럼 챙기는 내용인데 사실 맥스가 엄청 똑똑한 남자아이거든요. 이것도 잔잔하고 따뜻한 내용이에요. Max and Ruby도 제이는 일 년 넘게 봤고 지금도 가끔 옛날 생각난다면서 보기도 합니다. 삼 번 Harry and the Bucket Full of Dinosaurs. Max and Ruby가 시들시들해졌을 때쯤 들였던 디브이디인데 이것도 씨디가 아주 너덜너덜해질 때까지 봤던 디브이디예요. 해리라는 남자아이가 조그맣게 변하면서 장난감 공룡 친구들과 모험을 떠나는 내용이에요. 사 번 Stella and Sam. Stella and Sam도 Max and Ruby처럼 누나와 남동생이 생활하는 이야기이고 이 시리즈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아요.
오 번 Peter Rabbit. 위에서 소개한 영상 중 제일 박진감 넘치는 스토리라고 생각해요. 게다가 영상도 너무 아름다워서 이건 제가 봐도 무척 재미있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한 영상 모두 유튜브에 있으니 찾아보시고 우리 아이 취향 저격으로 골라서 노출시켜주세요. 매일 한 시간 흘려듣기 실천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